반갑습니다. 어제 오후 4시에 이제 장어집 사장님인, 골목식당 장어집 사장님인 박병준 씨가 여러 가지 논란에 휩쓸려가지고 그거에 대한 해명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켰어요. 자, 그럼 어떤 논란이 있었냐? 첫 번째는 장어가 그때 당시 너무 비쌌다. 두 번째는 백종원 님이 시식을 했을 때 너무 굵은 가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시식을 포기했는데 이거에 대한 논란. 세 번째는 이제 초벌한 생선? 그거를 왜 전자레인지에 넣냐? 그거가 이제 초벌한 생선이 전자레인지에 돌려지는 장면이 나왔거든요. 자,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을 했냐? 첫 번째는 가격은 일단 본인이 팔던 그 장어 한 박스가 24만 원에 그때 당시 팔았는데 원래 페루산 장어 한 마리당 2,500원에 들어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다른 데랑 다르기 때문에 절대 비싼 게 아니다 라는 논란을 이제 해명을 했고요. 자, 또 그 가시 같은 거는 일단 전기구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가시가 있다, 장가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원래 아니다. 또 자신들도 이제 단골 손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불편 없이 먹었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또 악마의 편집이라든지 각종 허위사실 유포에 관한 심경도 토로했는데, 이게 예능이니까 좋은 취지도 좋지만 이런 걸로 그 출연자들이 고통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본인의 의견을 덧붙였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